강원도의 석탄 산업은 일제 강점기부터 시작돼서 구십 년 가까이 이어져 왔습니다. 한때는 대한민국의 산업을 떠받치는 기둥이었지만 이제는 그 마지막을 고하고 있습니다. 고순정 기자가 그 역사를 되짚어보겠습니다.
국내 최대 석탄 생산지인 삼척탄광은 천구백삼십 년대 문을 열었습니다.
공사의 총 생산량을
일본이 식민지 자원 수탈을 위해 대대적으로 개발을 시작한 겁니다. 그러다 해방 이후에 우리나라 경제 발전의 원동력이 됩니다.
석탄과 수요는 꾸준히 증가해가고 그러나 바람을 꾸며 산맥을 찾아 여기저기 작은 탄광을 열었다.
당시 북한의 전력 공급 중단으로 석탄의 가치는 더 커졌습니다. 육이오 전쟁 중에도 탄광 개발을 멈추지 않았을 정도입니다.
이미 입구부터 사용된 이 삭도는
전쟁이 끝나자 사람도 돈도 탄광으로 몰렸습니다. 석탄 운반을 위해 철도가 놓이고 대규모로 신식 주택이 지어집니다.
일꾼들을
새로 단장된 이 고장에는 병원, 간호학교, 식량배급소와 공공목욕탕도 마련되어 있어 인기를 모으게 됐습니다.
층 강화
경제개발로 연탄 수요가 급증하면서 천구백육십 년대는 그야말로 석탄 활황기를 맞습니다.
탄광 개발에 필요한 자금을 융자해주고 기금 대책을 주는
천구백칠십 년대 석유 파동까지 겪으며 석탄은 검은 보석으로 부상합니다. 탄광촌에선 개도 돈을 물고 다닌다는 말이 나올 정도, 상점도 거리도 불야성을 이뤘습니다.
돈을 많이
하지만 대체에너지 개발로 이 불은 서서히 꺼지기 시작합니다.
그와 환우들에게는 보상금이 주어지고 그리고는 각
정부는 석탄산업의 어려움을 덜어주기 위해서 석탄산업 합리화 방안을 확정했습니다.
사실상 폐광은 소리 없이
정부는 천구백팔십 년대 석탄산업 합리화, 사실상 석탄 퇴출 정책을 내놓습니다. 내로라 하는 대규모 탄광들이 줄줄이 문을 닫았습니다. 사십 년에 가까운 세월, 수백 곳이 문을 닫고 사람은 떠나갔습니다.
검은 물음 아직도.
이천이십오 년 마지막 공공탄광마저 문을 닫으며 끝나게 된 강원도 석탄산업. 대한민국 경제를 떠받쳤던 한때의 화려한 역사를 뒤로하고 이제 쓸쓸히 그 막을 내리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고순정입니다.